반갑습니다. 냉묘입니다. 아, 드디어 가져왔어요. 깔끔함 그 자체, 클래식 키보드, 그야말로 정석. 웨이코스 씽크웨이 CROAD c604 체리미엄 키보드입니다. 예전에는 뭐 무지박스에 담겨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예쁜 케이스에 담겨져서 와요. 첫인상 정말 좋습니다. 노랑노랑 진짜 예쁘죠? 글씨도 이렇게 나를 위한 프리미엄 키보드, 오직 체리미엄 c604. 멘트 좋네요. 여기 밑에는 제가 선택한 축 나와 있습니다. 갈축이에요. c604 제품은 총 여섯 가지 축을 선택이 가능한데요. 원래 제가 리니어 타입을 좋아해서 저소음 적축이나 흑축을 선택하려고 했는데 네이버 씽크웨이 공식 스토어에 현재 청축하고 갈축만 남아있어서 갈축을 선택했습니다. 현재 영상 찍는 날짜가 칠월 십팔일인데 어, 큐 앤 에이 답변으로는 다른 축들이 팔월 초에 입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때 한번 노려보시는 것 좋겠습니다. 어, 서두가 길었네요. 바로 언박싱 갑니다. 자, 어디 음, 어, 봉인실 없네요. 뭐 문제는 없겠죠. 자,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음, 키보드 보이고요. 으쌰. 다 빠지네. 먼저 키보드 본체, 그리고 설명서 겸 품질 보증서, 마지막으로 키캡 리무버. 네, 이게 끝. <laughs> 굉장히 심플한 구성입니다. 사실 키보드 루프 정도는 있었으면 싶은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이제 키보드 살펴보겠습니다. 가로 사백사십 밀리미터, 세로 백삼십 밀리미터, 높이 삼십오 밀리미터에 무게는 일 점 일사 킬로그램 조금 넘고요. 케이블 같은 경우는 일 점 팔 미터의 일체형 패브릭 케이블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유연해서 괜찮네요. 자, 바닥 볼게요.
미끄럼 방지 고무가 무려 여섯 개. 무게가 그렇게 많이 무거운 편은 아닌데 왜 그렇게 지지가 잘 되나 했더니 이런 부분이 원인이었네요. 높이 조절 다리는 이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음, 생각한 것보다 뭐 유격 이런 거 없이 단단하게 잘 서 있어요. 이제 디자인 볼게요. 블랙 body에 charcoal gray keycap, 위쪽에 씽크웨이 로고와 인디케이터가 전체적으로 정갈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조화가 잘 돼 있어요. 키캡 같은 경우 자세히 보면 위쪽에는 일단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울여 보면 레이저 각인으로 전부 다 글씨가 적혀 있어요. 레이저 각인이긴 한데 어차피 이게 손에 다 직접적으로 닿는 부위가 아니라서 실제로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키보드를 볼 때 이렇게 수직으로 위에서 보는 게 아니라 비스듬히 이렇게 보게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보입니다. 게다가 인쇄된 글자 같은 경우도 보시면 크기가 크지는 않은데 굉장히 정교하게 잘 인쇄가 되어 있어요. 키캡 재질은 피비티예요. 이제 가격 생각해보면 뭐 에이비에스나 혹은 뭐 피비티 중에서도 저렴한 것이 들어갈 법도 한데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 꽤 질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체리미엄 키보드니까 당연히 체리 엠엑스 스위치가 사용되었고요. 약 오천만 회 키 수명을 가지고 있고, 어, 축방향은 역방향이네요. 키캡 놀이 하실 분들은 키캡 놀이가 주의하실 게 체리 프로파일로 하시면 이제 키 간섭이 생기니까 그 점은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능키도 알차게 모았습니다. function 키랑 에프 일부터 십이 키까지로 뭐 탐색기, 홈, 계산기, 멀티미디어 툴, 구독 및 컨트롤 키가 있고요. 마지막은 이제 게임을 위한 무한동시 입력 및 보안용 U키 입력 모드 전환키가 있습니다. 이제 밑에 있는 키로 윈도우 키 잠금도 가능하고요. 또한 이제 키감의 정석이라는 슬로건에 맞게 타이핑하기 편하도록 스텝 스컬처 투 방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stabilizer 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음? 어, 생각보다 조금 잡혀있는 것 같긴 하네요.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오, 이게 지금 아, 카메라는 잘 안 잡히는데 양은 많지 않지만 윤활이, 기본 윤활이 되어 있어요. 오, <laughs> 윤활까지 되어 있는 건 기대를 아예 안 했는데 어, 이거 되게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네요. 자, 그럼 이제 한번 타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와, 역시 체리는 체리네요. 정말 깔끔한 타건감 보여줍니다. 약간 가벼운 듯도 하지만 갈축의 느낌이 잘 살아있어요. 다만 이제 간간히 통울림이 조금씩 들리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뭐 그 점이 생각 안 날 정도로 굉장한 타건감이에요. 하, 명품이네. <laughs> 자, 이제 마무리! 웨이코스 씽크웨이 CROAD c604 체리미엄 키보드 갈축 같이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뭐 저가형이 아님에도 일체형 케이블인 점이나 더스트 커버가 없는 거, 저렴이 리무버, 뭐 미세한 통울림 등은 분명히 아쉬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과 기능, 체리 스위치, 피비티 키캡, 뭐 전보다 가격도 올라가긴 했지만 현재 판매가 칠만 구천 원으로 보아도 끌어낼 수 있는 정말 극한의 가성비를 가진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이 정도 스펙 갖춘 동급 키보드 생각해봤을 때 보통 십만 원이 가볍게 넘어가죠. 특별히 엘이디나 뭐 매크로 기능 등의 구애를 받지 않으신다면 뭐 앞서 말씀드린 이유로 c604는 정말 탁월한 선택이 될 겁니다. 물론 선택은 여러분의 몫. 지금까지 겜돌이 냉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따봉!